네, 안녕하세요. 티오리 연구원 송상준입니다. 들어놓으면 유익한 해킹 소식 티오리 캐스트 시작합니다. 일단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티오리 캐스트로는 정말 몇 달 만에 돌아온 것 같은데요. 시간이 걸린 만큼 알차고 좋은 소식들을 들고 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쌀쌀해졌는데 언제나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더 자주 찾아뵈었어야 했는데 이런저런 일들로 좀 아쉬움도 느껴지네요. 그럼 이번 회차에 참여해주신 연구원분들도 한 번씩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오리 연구원 이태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오리 연구원 이시연입니다.
네, 저희 재택근무하면서 방콕 잘 하고 계셨죠?
네, 열심히 하는 거 없이 일만 했네요.
집에 콕 박혀 있었습니다.
네, 역시. 그러면 첫 번째 소식은 이시훈 연구원님이 전해주실 텐데요. 이시훈 연구원님?
네, 첫 번째로 전해드리는 소식은 바로 페이스북에서 발견된 취약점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 취약점은 포상금은 1만 달러, 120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취약점 제보를 통한 포상금은 페이스북의 bug bounty 제도에서 기인합니다. 페이스북은 2011년부터 자체적으로 bug bounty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자사 서비스에 대해 광범위한 취약점 제보를 받고 이에 합당한 포상금을 해커에게 전달하고 있는데요. Bug bounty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오는 링크를 통해 티오리티비 영상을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페이스북은 지난해 조금 독특한 bug bounty 프로그램을 발표했는데요. 바로 업계 최초의 로열티 프로그램인 해커플러스입니다. 해커플러스는 해커들이 제보한 취약점을 정기적으로 평가하고 해커들을 브론즈부터 다이아몬드까지 5개의 tier에 배치해서 tier에 따라 정해진 포상금의 5%에서 20%의 보너스를 추가로 줍니다. 상위 tier의 기준을 충족하면 바로 승급할 수 있기 때문에 해커 간의 경쟁 구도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지 못한 시스템이라서 많은 해커들이 도전해 볼 듯 싶습니다.
tier랑 승급 이런 거 보니까 상당히 게임 같네요.
그러게요. 그러면 해커가 어떤 취약점을 발견한 건가요?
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취약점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취약점을 제보한 해커는 경로 탐색, 즉 path traversal 취약점을 통해 임의 파일 생성 그리고 임의 코드 실행을 수행할 수 있는 공격법을 공개했습니다. 경로 탐색 취약점은 현재 디렉터리를 기준으로 상위 디렉터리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악용하면 앱 개발자가 지정한 경로가 아닌 공격자가 조작한 경로에 접근할 수 있는데, 해커는 피해자가 페이스북 안드로이드 앱에서 그룹에 업로드된 파일을 다운로드할 때 경로 탐색 취약점이 발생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이렇게 파일을 다운로드할 때 경로 탐색 취약점이 발생하면 임의 경로의 파일을 생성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해커는 그 임의 파일 생성을 어떻게 유도한 건가요?
해당 취약점은 상위 디렉토리로 올라가는 경로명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정상적인 상황에선 어떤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흔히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 하지만 파일 이름에 상위 디렉토리로 올라가는 경로명을 붙여서 업로드하고 그 파일을 피해자가 다운로드한다면 다운로드 폴더의 상위 폴더에 파일이 저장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이네요. 그럼 이러한 취약점을 어떻게 발견하게 된 걸까요?
일단 해커는 Burp Suite proxy를 이용해서 페이스북 그룹에 파일을 업로드하는 요청 패킷을 변조하고 취약점 탐색을 시도했습니다. 패킷 변조를 통해 path traversal payload를 업로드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파일 이름의 상위 디렉토리로 올라가는 경로명을 삽입하여 업로드하더라도 서버에서 파일 이름을 저장하기 전에 해당 경로명을 정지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path traversal 취약점은 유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해커는 여러 시도 끝에 파일을 모아볼 수 있는 기능인 파일 탭에서 path traversal payload가 작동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시도와 같이 게시글을 통해서가 아니라 파일 탭에서 특정 디렉토리명이 포함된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path traversal 취약점을 발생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커는 임의 경로의 파일을 생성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끈기가 있으시다고 할 수 있겠네요.
<laughs> 그러게요. 그럼 해커는 그 취약점을 어떤 공격을 시도했나요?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한데요. 해커는 위에서 언급한 path traversal 취약점을 이용해 페이스북 앱 내에 네이티브 라이브러리가 저장되어 있는 경로에 공격 코드가 포함된 라이브러리를 저장했습니다. 해당 라이브러리는 페이스북이 실행될 때 로딩되기 때문에 공격 코드가 함께 실행됩니다.
간단하지만 굉장히 파급력이 강력할 수 있었던 취약점이네요. 사실상 파일 다운로드를 시킴으로써 쉘 명령어까지 이어지는 되게 무서운 취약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path traversal 취약점은 실제로 자주 발견되는 취약점 중 하나입니다. 이 취약점은 메모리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성공률도 높고 유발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path traversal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경로와 관련된 입력값은 반드시 검증해야 합니다.
페이스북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만큼 더 무서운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취약점이네요.
네, 물론 해당 취약점은 사전에 제보된 뒤에 패치되어 공개된 취약점이니 현재는 이 취약점에 대한 보안 문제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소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두 번째 소식은 제가 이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페북도 많이 쓰시지만 디스코드도 많이 쓰시죠? 주로 게임할 때나 아니면 CTF 할 때.
네, 맞죠.
네, 저도 많이 써요.
네.
많이 쓰는 게 숫자로도 보일 만큼 디스코드는 2억 5천만 명 유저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이 디스코드에서 원격 코드 취약점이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취약점은 10월 17일 일본의 한 해커인 마사토 키누가와가 발견하여 공개되었는데요. 이 취약점은 3개의 취약점이 연계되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들 취약점이 무엇인지 하나씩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취약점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디스코드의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디스코드는 Electron framework를 이용해 만들어졌습니다.
Electron은 자바스크립트와 HTML 그리고 CSS를 이용해 데스크탑 앱을 제작할 수 있는 framework인데요. 물론 디스코드의 소스 코드는 공개되어 있지 않지만 Electron 특성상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ASAR 포맷으로 로컬 환경에 저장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 소스 코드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소스 코드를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부터가 문제 아닌가요? 뭔가 되게 희한한데요?
사실 그렇죠. 이게 Electron이 의도한 건지 아니면 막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소스 코드 추출이 쉽게 가능합니다. 그럼 첫 번째 취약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취약점은 Electron의 브라우저 window API 설정 미흡으로 인한 context 미분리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브라우저 window API는 Electron에서 브라우저 환경을 생성하고 또 제어하기 위해 사용하는 API입니다. 디스코드는 main window를 나타낼 때 해당 기능을 사용하는데요. 브라우저 window API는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하는 옵션이 몇 가지 존재하게 됩니다. 브라우저 window API 옵션 중에는 Context Isolation이라는 옵션이 존재하는데 해당 옵션은 브라우저 window API를 이용해 새롭게 생성된 브라우저 환경, 즉 renderer와 Electron의 내부 자바스크립트 환경을 격리시키기 위한 옵션입니다. 하지만 디스코드의 옵션에서는 Context Isolation 옵션을 따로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false로 설정되어 있는 상태였고 미흡한 옵션 설정으로 인해 renderer와 Electron이 격리되지 않은 상태로 동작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본값이 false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renderer와 Electron이 격리되지 않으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나요?
만약 renderer 환경에서 Electron이 사용하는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재정의했다면 Electron이 내부적으로 해당 함수를 호출할 때 우리가 정의한 코드를 실행할 수 있게 되고 잠재적으로 공격자가 만든 임의의 코드도 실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디스코드의 경우 CPU 드라이버 버전을 가져오는 함수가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브라우저 context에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CPU 드라이버의 버전을 가져오는 함수는 내부적으로 execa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외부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때문에 그 실행될 때 사용되는 인자를 조작할 수 있다면 우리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execa 라이브러리 내부적으로 사용되는 함수들을 덮어 우리가 원하는 임의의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 첫 번째 취약점을 통해 임의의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되었을 때 RCE, 즉 원격 코드 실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는 이 임의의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하기 위한 또 다른 취약점을 찾아야 합니다.
아, 또 다른 취약점과 연계해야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취약점이 등장합니다. 두 번째 취약점은 디스코드의 iframe embed를 허용한 URL에서 발생된 DOM based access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취약점을 통해 임의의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되었을 때 원격으로 임의의 코드 실행이 가능해졌음을 알아냈으니 이제는 그 임의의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하기 위한 XXX 취약점을 찾아야 합니다. 해커는 디스코드의 여러가지 벡터 중 iframe embed라는 기능을 사용해 XXX 취약점을 trigger하였습니다. iframe embed 기능은 사용자가 디스코드 채널에 URL을 포스팅했을 때 해당 URL의 OGP 정보를 parsing해 사진이나 비디오, 그리고 URL 정보 등을 함께 띄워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OGP 정보는 해당 URL이 어떤 정보를 담고 있는지 요약하여 HTML 태그 내에 기입해두는 기능입니다. 디스코드가 iframe에 embedding하는 URL 리스트를 얻기 위해 디스코드가 사용하는 Content Security Policy 중 frame source가 허용한 리스트에서 Sketchfab이라고 하는 3D 모델링을 publishing해주는 서비스를 통해 DOM based XSS 취약점을 발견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더라도 iframe context 내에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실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으로 실행되는 자바스크립트는 디스코드의 context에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럼 두 개의 취약점으로도 성공한 게 아닌 건가요?
그렇습니다. iframe context를 벗어나 디스코드의 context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선 iframe 내에 새로운 window를 열거나 아니면 top window를 다른 URL로 바꾸는 작업인 top navigation이 필요한데 디스코드에는 이를 막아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를 우회시켜줄 세 번째 취약점이 등장하게 됩니다. 디스코드는 새로운 window를 생성하는 new window 이벤트와 navigate를 시도했을 때 발생하는 will navigate 이벤트에 대해 URL이 허용된 URL인지 검사하는 등의 특정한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해당 행위를 거부하는 형식으로 이를 구현했습니다. 그러나 해커가 두 번째 취약점을 이용해서 top navigation을 시도해 보았을 때 실제로는 요청이 거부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내비게이션이 가능했고 그 결과 디스코드의 context에서 XSS trigger가 발생하는 것을 발견하였다고 합니다.
정상적으로 내비게이션이 수행되면 안 되지 않나요?
네, 그렇죠. 정상적으로 내비게이션이 수행된 것은 해커가 의도했던 부분이 아니었기에 이를 디스코드 쪽의 취약점이 아닌 Electron의 취약점으로 판단해서 제보하였고 CVE까지 부여받았다고 하네요.
오.
한편 원래 의도대로 top navigation을 수행하기 위해 top의 location을 바꿔 최종적으로 RCE를 trigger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럼 취약점을 3개나 엮어서 RCE까지 도달한 거니까 꽤나 신기하네요.
그렇죠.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해커는 첫 번째, Electron의 브라우저 window API 설정 미흡으로 인한 context 미분리 취약점, 두 번째로 디스코드에서 iframe embed를 허용한 URL에서 발생된 DOM based XSS 취약점, 그리고 세 번째로 Electron의 will navigate 이벤트 handling 미흡 취약점, 총 3개의 취약점을 사용해 성공적으로 디스코드에서 RCE를 trigger하였습니다. 각개로 따지자면 크게 활용할 수 없는 취약점들을 연계해 RCE로 만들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특히 이번 디스코드 RCE 같은 경우는 native binary의 분석과 exploit이 필요 없는 Node.js와 웹 플랫폼의 취약점만으로 구성된 취약점입니다. Electron framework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웹 서비스 분석과 자바스크립트 분석만으로 데스크탑 앱을 공격할 수 있었는데요. Native binary 분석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시라면 자바스크립트를 기반으로 한 Electron 앱들의 취약점을 한 번씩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복잡한 내용인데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소식은 코로나와 관련된 소식인데요. VPN 해킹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기업에서 재택근무를 시행하고 기업 내부 인터넷망 접근 제한을 위해 VPN을 사용하고 있어 그 중요성이 매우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VPN 서비스의 취약점이 발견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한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한 취약점의 문서가 올라왔는데요. 그 정체는 바로 펄스시큐어사에서 제공하는 VPN 서비스의 원격 코드 실행 취약점에 관한 문서였습니다.
해당 문서에선 무슨 내용을 다루고 있었나요?
네, 해당 문서에는 해커가 어떤 취약점을 발견했고 어떤 방식으로 공격에 성공했는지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해커는 관리자 권한으로 인증된 사용자만 접근할 수 있는 관리자 페이지 내에서 임의의 명령어를 주입해 실행할 수 있는 command injection 취약점을 발견했다고 했는데요. Command injection은 소프트웨어의 메모리 영향을 받지 않는 취약점이기 때문에 공격 성공률이 높고 다른 취약점에 비해 공격 비용이 높지 않아 매우 좋은 취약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취약점의 경우 관리자 페이지 내에서 발생하는 취약점이기 때문에 관리자 권한으로 인증이 수행돼야 한다는 전제를 만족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취약점이 저평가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관리자가 악의적인 코드가 삽입된 링크를 의심 없이 클릭한다면 관리자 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어 원격에서 명령어가 실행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었던 걸까요?
관리자 페이지 기능 중에 라이센스와 연관이 있는 download license.cgi 파일이 Perl 스크립트로 작성되어 있었는데요. 해당 파일의 코드 안에서 파라미터로 전달되는 인증 코드 값을 cmd 변수에 삽입해 시스템 함수로 전달하면서 command injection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CGI 파일에 접근할 때 authcode라는 인자를 필요로 하는데 해당 authcode 인자는 특정 명령어 옵션의 일부로 사용되는 값입니다. 그런데 이 authcode는 특수하게 추가 명령어를 실행시킬 수 있는 메타 문자 포함 여부를 검증하지 않아서 command injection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취약점에 도달할 수 있었나요?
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관리자 권한을 가진 공격자가 위 CGI 경로에 방문해 authcode에 악의적인 명령을 추가하게 되면 내부에서 이 authcode가 포함된 문자열에 CMD가 실행되면서 command injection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아까 말했던 디스코드 취약점이나 페이스북 취약점에 비하면 생각보다 간단한 것 같은데, 영향이 어느 정도일까요?
앞서 언급했다시피 재택근무가 시행됨에 따라 펄스시큐어사의 VPN 사용자 역시 늘어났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VPN 서비스를 사용하는 모든 기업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서버에 backdoor가 설치될 수 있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업데이트 파일을 backdoor로 변경해 VPN을 업데이트할 시 정상적인 클라이언트를 위장한 backdoor가 설치될 수 있습니다. VPN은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이를 침해할 위험성이 존재한다는 것은 VPN의 존재 이유를 상쇄시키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취약점은 관리자로부터 특정 행위를 유도해야 하기 때문에 공격이 성공할 확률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용자가 증가함에 따라 관리자의 실수로 인해 해킹이 성공한다면 피해 규모는 매우 커질 수 있으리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공개된 취약점은 9.1R7 이하의 버전에서 발생하며 9.1R8 버전에서 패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패치가 되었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세계적으로 안 좋은 상황을 악용하는 일이 부디 더 이상 없길 바라야겠습니다.
네, 저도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이번 티오리 캐스트 5화에서는 일반 사용자들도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페이스북부터 디스코드, 그리고 기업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하는 VPN의 취약점과 해킹 소식을 모아서 전달해드렸습니다. 사실 훨씬 일찍 전달드렸어야 했는데 어쩌다 보니 꽤나 늦어지게 되었네요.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티오리캐스트에 활용되는 컨텐츠들은 티오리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사이버 보안 교육 플랫폼 드림핵에서 코드와 함께 작성되어 있는 칼럼 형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쪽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티오리 캐스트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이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